조립컴퓨터 전문점 하컴즈.
안녕하세요, 하컴즈입니다. 조립을 하나 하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밑작업만 했습니다. 케이블 타이를 과연 몇 개를 썼을까요? 케이스는 잘만의 P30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화이트 모델입니다. 쿨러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가 여기랑 여기 하단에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이 water block은 이쪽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요 후면팬이랑 측면팬 두 개는 이쪽으로 연결을 했는데, 자, 여기 제가 요 방열판 있죠? 방열판 안으로 넣어서 했거든요. 진짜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꽂는 게 힘들었어요. 손가락이 안 들어가니까. 어허, 빠밤. 리드쿨 방열판도 설치했고, 와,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아, 추워. 추워요? 아니, 저 마음에 안 들죠? NZXT H9, 전화 왔습니다. 이번에 조립한 사양은 NZXT의 H9 Flow 화이트 모델입니다. 요 케이스에 화이트 컬러감을 입힌 컨셉으로 해서 세팅을 했고요. CPU는 인텔 코어 i7 14700K가 들어가 있고요. 쿨러는 딥쿨의 360. 이게 뭐지? 이 쿨러가? 그리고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B760 어로스 엘리트 X의 AX 버전입니다. 블루투스랑 와이파이가 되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기가바이트 지포스 RTX 4070 Ti 에어로 모델입니다. 화이트 색상이죠. 밑에 NZXT 120Q 모델 3개 더 추가했고요. 기본 세팅되어 있는 쿨러 측면에 3개, 뒤에 하나. 지금은 일단 윈도우 세팅하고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윈도우 11 정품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윈도우 11 홈으로 설치를 하고 세팅을 할 겁니다. 이렇게 딥쿨 쿨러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는 32기가 2장입니다. 64기가로 세팅할 거고요. 참고로 지금은 8기가 2장 꽂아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메모리가 아직 도착을 안 해가지고요. 그래픽카드 에어로 모델 지지대 밑에 NZXT F120Q 쿨러 3개 장착했고, 이쪽이 지금 101호 기본 세팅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여기가 많이 추워요. 자, 클래식 850W 화이트 모델로 들어가 있어요. 참, 그리고 지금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H9 플로우는 기본적으로 이 허브를 제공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멀라이트 10개짜리 허브를 하나 추가로 장착을 해서 연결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퇴근할 시간입니다. 8시 17분이고요. 오늘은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PC 주문을 2대 받았고요. 2대 다 조립을 했는데 이거 한 대는 내일 주말에 나갈 거고요. 그리고 요거를 잠깐 보여드릴까요? NZXT 요거 뭐야? H9 플로우 요거 한 박스 있고 여기도 한 박스 더 있죠? 2개 나가야 되는데 내일 나갈 겁니다. 2개 다 제작을 했고요. 사양이 조금 달라요. 요건 CPU i9 들어가고 크라켄 360 화이트, 둘 다 화이트입니다. 이제 all white 컨셉으로 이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지금 보니까 all white가 아니라 메모리가 <laughs> 초록초록하네요. 이 메모리를 바꿨으면 좋겠는데 아예 아쉽네. 이게 조금 아쉽네요. 메모리가 아쉽네요. 요 화이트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기가바이트 에어로, 전통적인 화이트 컨셉의 그래픽카드죠. 4070 Ti. 그리고 딥쿨 360. 요 쿨러 이름 지금 까먹어가지고 이게 뭐지? 이 쿨러가? LT720. 딥쿨의 LT720 화이트 모델입니다. 이렇게 두 대 내일 출고 예정이고, 요거는 에이스가 들어왔는데 재조립했고요. 그리고 하드디스크 하나 추가해서 지금 기존에 쓰던 삼성 하드가 불량이어가지고 요걸로 바꿨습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하고 오늘은 퇴근을 하고요. 퇴근, PC 꺼야죠. 반갑. 세팅.
그러면 조용히 쓰면 되지.
요즘에 화이트 케이스를 찾으신 분이 많이 계시네요. 어제 저녁쯤에 연락이 와서 P30 화이트 한 대 제작했습니다. 이 스펙은 온전히 사용자분께서 다 구성을 하셨어요. 그대로 저희는 주문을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제 마무리 테스트하고 이렇게 세팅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이쁜데? 이렇게 놓으니까 흰색으로 세팅해놓고
음.
요
어.
그냥 흰색이 나은 것 같아. 그냥 그게 나은 것 같아.
음.
흰색이 제일 깔끔한 것 같아. 이 느낌. 최근에 자꾸 이런 <laughs> 느낌의 케이스가 자꾸 나간다.
그쵸.
아, 이거 그래픽카드도 화이트네.
어항 게이스. 멋있어요. 에이수스.
와우.